자, 제가 개인별 맞춤 상담할 때 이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 부분 다 안내해 드리죠. 그죠? 여러분들 거기 맞춰서 하시면 되고, 제가 개인별 맞춤 상담할 때 안 된다, 위험하다 라고 했던 학생들 꽤 많을 겁니다. 그래서 그런 학생들 막 상처받고 이렇게 하지 마세요. 어제 신촌에서 한 명 상담할 때 학생 한 명이 울었어요. 내가 안 된다고 하니까 위험하다고 그런 이제 발언을 할 때 데이터가 없다라는 그 사실을 이제 그 제가 미리 뭐 얘기를 하고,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내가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저는 그러면 올해 합격 못 하는 거냐고 이렇게 이제 하면서 그래서 학생 한 명이 울었거든요. 갑자기 이렇게 여학생 눈에서 눈물이 쭉 흘러내리는 거예요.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너 왜 그러냐고 하니까 쌤이 안 된다고 해서 너무 슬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 저는 이제 팩트를 근거로 여러분들한테 희망 고문을 하는 게 아닙니다. 자, 그런 합격에 대한 케이스가 없어서 내가 위험하다고 하는 거지 절대 불합격이다, 뭐 무조건 합격 못한다 이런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뭐 시험을 잘 치냐에 따라서 일단 기본적으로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 그런 이제 형태지만, 내가 위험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는 진짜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위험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사례가 너무 극히 드물어요. 손가락에 꼽을 정도 수준이다 라고 한다면 그건 진짜 정말 위험한 거 맞거든요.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제가 이제 된다 안 된다 이런 부분들 이제 많이 얘기를 할 건데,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상처를 받지 마세요. 그래서 앞으로도 혹시라도 이제 상담받을 학생들이 몇 명 남았는데 울지 마세요. <laughs> 울면 제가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.